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리에요. 자, 오늘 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피싱 시뮬레이터. 어, 우리가 좋아하는 낚시 게임이 또 나왔어요. 오, 집도 예쁘게 잘 지어놨네. 이거 따라가면 되나? Rodney's home. 로드니 할아버지. 어? Wooden rod. 나무로 된 낚싯대를 얻었다. 어, new quest. 어, 세 마리의 물고기를 로드니 할아버지한테. 오케이, 오케이. 낚시는 또 내가 전문이지. 자, 낚싯대 한번 볼까? <laughs> 어, 이 잘 만들었다. 야, 낚싯대 휘어지는 것 봐. 이 좋은 낚싯대인데, 이 정도면? 엄청 휘어지네. 안녕 친구들아, 너희들 낚시하고 있니? 나랑 커플티구나. <laughs> 나도 그러면 너 낚시를 저 멀리 던져야지. 원투 낚시. 호이! 오! 저기 있어. 저거를 자, 오, 뽀글뽀글뽀글! 지금! 뭐야? 아, 이거를 유지하고 있어야 돼. 내 쪽으로 끌고 오는 거야, 지금. 어, 과연, 과연! 뭐야? 아, 이거다. <laughs> 뭐지 이거? 멸치인가? 생긴 거는 고등어 같기도 하고, 근데 색깔이 회색이면은 이게 뭐지? 좀 덩치가 있는 멸치인가? 외국에는 멸치가 큰가? 한 마리 더 잡아보자. 저 멀리, 이번엔 저 멀리. 허이야! 오! <laughs> 야, 낚시 잘 던지네. 자, 뽀글뽀글 하면, 뭐 뽀글뽀글 뽀글뽀글 지금! 아, 짜짜짜, 이 자식 힘이 아주 좋구만. 힘이 아주 좋아. 아, 놓치겠다, 놓치겠다. 아. <laughs> 요! 과연? <gasps> 뭐야 이거?
안녕하세요.
어, 열대어가 여기 나와. 이거 뭐야? 니, 니 뭔가 이거? 회 떠서 먹으면 맛있겠는데? 요번엔 좀 가까이 던져보자. 의외로 가까운 곳에 큰 물고기가 막 숨어 있을 수도 있어. 요 바위 아래로 던져볼까? 아! 벽에 붙었다. 아, 저, 저 틈으로. 그렇지. 그 틈에. 그렇지. 큰 물고기다 이거. 큰 물고기다 이거. 뭔가 물었어. 뭐지? 오징어인가? 쭈꾸미인가?
확 낚아채! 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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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놓치겠다. 그렇지! 아, 뭐야. 니모 또 나왔어. 아, 여기 그 물고기 도감이 있네. Trout. 우리가 잡은 게 trout. 그리고 copperband butterfly fish. 오, 아, 여기 지금 있는 장소가 포트 잭슨. 포트 잭슨에 있네. 여기서 잡히는 물고기들은 요렇게.
Eruption Island, Volcano Lava, Shadow Isle, Ocean, Ancient Shores.
야, 저 먼바다. 오, 개복치 있다. 개복치. <laughs> 개복치. 이따 퀘스트 깨러 가자. 물고기 가져왔어. 뭐야? 물고기 갖고 있잖아, 세 마리. <laughs> 아니, 잘못 던졌어. 미안해, 미안해, 할아버지. 어, 그렇지. 뭐지? 아, 캐스터한테 물고기를 팔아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안녕, 캐스터. 다 팔아, 다 팔아. 오호호, 돈 많이 줘, 돈 많이 줘. 일단은 업그레이드를 해야지. 물고기를 빨리 잡을 수 있게. Boat shop, supplies shop. 여기 가야 돼. 어, 여기다, 여기다. Supply shop. 똑똑똑. <gasps> 뭐야, 이 낚싯대야, 이거? 작살도 있고. 낚시가 아니라 이거는 거의 뭐 바다를 점령하겠는데, 이거 들면은? 어, 훅 스피드. 아, 감는 속도 요거를 사야 돼. 그래야 빨리빨리 땡겨오지. 물고기 좀 무게가 나가는 애는 요걸 올려야 되고. 챔질하는 속도. 야, 잘 만들었는데? 야, 이 제일 꽂은 게 뭐 이천사백 원이나 해. 나중에 다시 올게. 일단 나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낚시해야 돼. 어, 여기 혼자 타면 안 되나? 어! <laughs> 그렇지. 뭐야 이거? 어? 뭐야? Stingray? 야, 이 친구 날 보고 웃고 있어. 귀여워. 아주 귀여워. 어. <laughs> 아, 날 보고 웃고 있군. <laughs> 귀여워. 널 팔아버리겠어. 널 팔아버리겠다. 널 팔아버릴 거야. New quest. 아쿠아리움에 방문해보세요. 아쿠아리움이 있어? 아, 여기가 아쿠아리움이네. 엄청 어릴 때 가보고 안 가봤는데. 뭐야 이거? 소유주가 내가 이, 내가 이걸 갖고 있다고? 아쿠아리움을?
야, 이게 내 아쿠아, 아, 이게 내 아쿠아리움이야? 아, 여기 내 물고기를 넣는 건가? 아, 물고기를 잡아서 파는 게 아니고 여기도 넣을 수가 있는 거네. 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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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잡아오자. 야, 애완 물고기 잡으러 가자. 애완 물고기. <laughs> 여기서 던지자. 여기서 저 멀리 보고 후쩍. 아, 여기 떨어졌어. 엄청 잘 던져. 오, 올라온다 올라온다. 지금. 야, 큰 고기다, 큰 고기. 큰 물고기. 야하, 니모를 잡았다. 니모야, 안녕. 넌 이제 내 수조에 들어갈 거야. <laughs> 아, 내 수조, 내 수조. 요거를? 오! 어디 갔어? 오, 여기 있다! <laughs> 안 되지, 안 되지. 넌 내 거야.
넌 내 거야.
이 친구가 왠지 잘할 것 같아. <gasps> 야, 꾸며놓은 것 봐. 아, 해초도 이렇게 막 심어놓고. 야, 이 물고기 뭐야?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. 그 뭐지? 그 캐, 캐토, 캐토 사, 아, 트리케라톱스. 트리케라톱스처럼 생겼어. 아, 레벨이 삼십일이야? 우와. 야, 잘 꾸몄네, 이 친구. 나도 이렇게 꾸미고 싶다. 재밌겠는데? 야, 니 뭐야, 안녕, 잘 있니? 니 친구들을 넣어주러 왔어. <laughs> 니 친구가 하나, 둘. 니 친구가 이제 두 마리가 생겼어. 야, 참치에다가, 어? 트라우트가 뭐지? 멸치 맞나? 멸치는 아닌데? 멸치는 엔초비 아닌가? 이상한 물고기하고 니모하고 참치하고. 이야, 나의 멋진 아쿠아리움. 여기 이용료를 얼마를 받지? 입장료로 한 십만 원 받으면 되겠다.